천안 반지하 쇼핑몰에 사나이 중에 사나이 탈랜트 송원식이 출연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오늘 그 상당히 힘들고 지저분한 일인데 그 단단히 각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그리고 그 오늘 또 우리 일 코치 해주실 반장님인데 이분 말을 진짜 잘 들어야 될 겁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유, 이렇게 비실비실 해가지고 뭐 일을 잘할 수 있겠어요?
아우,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일 똑바로 못하시면 일단 없습니다.
네.
예. 예, 일단은 이 안에 옷이 들어있거든요.
네. 아,
옷을 일단은 우리가 이걸 싸야 되니까 절로 옮겨야지 이제 편하게 일을 하겠죠.
네. 네.
예, 일단은 이거를
단단히 각오한 송원신의 첫 임무는 공장에서 온 따끈따끈한 박스를 옮기는 일.
하나, 둘, 셋.
보기에도 무거운 상자 무게에 화들짝 놀라는 탈랜트 송원식.
자, 받아요. 우차. 우와. 이게 비실비실해갖고 오늘 이 땅 다 닦아먹으려고.
호랑이 고참 시작부터 뿔났다.
아니,
여의치 않은 작업 환경에 벌써부터 그의 눈앞이 캄캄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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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요.
아, 네.
이 안에 이 봉지 보이죠?
자그마치 옷만 100장이 있다는 이 박스를 하나하나 개별 포장하는 것이 그에게 떨어진 두 번째 과업이다.
이게 우리가 오늘 싸야 될 저희 제품이에요. 일단 일로 와봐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기진맥진 고강도 업무에 이리저리 눈치만 본다.
자, 일단 이 검은 봉지 보이죠? 그리고
그가 맡은 포장할 옷들은 총장 73cm, 가슴폭 60cm, 크기로 집집마다 하나씩은 있다는 맨투맨인데 바로 쿠쿠크루에 오신 셈이다.
이렇게 한번 하고 이만큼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그 다음에 자, 이제 넣어봐요. 이제
네. 반으로 접고
이렇게 하나하나 내 가족이 입는다는 생각으로 정성스럽게 포장을 해야 비로소 호객들의 지갑이 열린다는데,
넣고. 그렇지. 네. 피고. 탁, 탁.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각이 생명이에요.
됐어?
그렇게 감싼 옷을 외부 포장지에 넣어서 택배만 붙이면 1차 배송 준비 완료!
아유, 하나를 가져오니까 아주 죽어라는 거예요. 잘하시네.
일취월장 늘어가는 탈랜트 송원식의 실력에 뿔났던 호랑이 고참의 입에서도 칭찬이 헐레설레.
아유, 힘없는 거 빼면 아주. 이렇게. 나 잠깐 차 빼러 갔다 와야 되니까 이거 하고 있어요.
믿고 모든 걸 맡기는 호랑이 고참, 담배라도 피우려는지 업무 현장을 떠난다.
이 사장님 도와주실 겁니다.
구슬땀 흘려가며 옷 접기의 최선인 탈랜트 송원식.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아, 이걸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또 한바탕 큰 실수를 저질렀다.
이걸 왜 지금 왜 택배 봉지에 싸요 지금?
이거 아까
에?
그 팀장님이 말씀하신
아니, 팀장이고 나발이고 이거는 지금 손님한테 나가는 봉투인데, 에? 이거 지금 포장을 다 하고 택배를 나가야지.
실제로 화가 났는지 캐릭터도 잊고 경상도 사투리에서 충청도로 바뀐 사장님 말투.
이거 지금 낭비 아니야, 낭비.
들은 대로.
아니, 테레비 나오면 뭐 이렇게 다 낭비해도 되는 거예요 이거?
줘요 이거.
이악 물고 해본 일이지만 사장님의 노발대발에 일당을 못 받을까 조마조마한데
아유 답답해가지고. 일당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죄송합니다.
서럽지만 그래도 꾹 참고 심기일전해서 포장에 매진하는 송원식.
홍씨, 아유 고생 많아요.
네.
이게 참 이게 지저분하고 힘든 일인데 어떻게 배는 안 고파요?
조금 곱.
그렇게 부랴부랴 일하다 보니 어느새 찾아온 꿀맛 같은 점심시간.
뭐 식사 뭐 좋아해요? 그냥 맛있죠? 네, 아 잠깐만, 카메라맨님은 어디 가시요?
맛있었습니다. 네.
새참 시간이 지나고 카메라만 덩그러니 놓인 채 카메라맨이
전화번호 알아요?
네.
사라졌다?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어? 뭐?
아니 아니 아저씨 뭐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본연의 임무도 잊고 상자 안에서 단잠을 맛보는 뺀질이 카메라맨
죄송합니다. 아늑해가지고.
아니 무슨 일을 하다 말고 무슨 막 아니 사장!
되시겠다.
아이 나 진짜 답답해 죽겠네 이거 진짜.
오후 작업은 전 직원 총출동하여 하하호호 수다 떨며 남은 옷들 모두 포장되시겠다.
미쳤네.
그래도 안 팔려서 그거 하는 거고.
어느덧 지옥 같던 옷 포장도 마무리에 접어들고.
야, 플스5 멋있게 생겼네.
아유 수고하셨어, 수고하셨어. 아유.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떻게 오늘 많이 힘들었어요?
아니요, 되게 좋았어요.
그래, 역시 그 우리 선배가 잘 가르쳐줘가지고. 아이.
아, 큰 힘이 됐습니다.
또 이거 준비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자, 오늘 다사다난했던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우리 형님들과 사장님 함께 도와주셔서 너무 편하게 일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 갑시다!